아, 일단은 아직 저도 방송에서 아직 안 봐가지고 저는 아까 일어나가지고 씻으면서 이제 노래 들으면서 이렇게 봤거든요. 이게 아까 이제 또 공개되고 이제 그 라이브 방송 또 이렇게 하고 계시길래 그거 이제 살짝살짝 보면서 이제 씻었습니다. 너무 늦어가지고. <laughs> 이 영상 소스 가지고 방금 그 영상 만드신 거란 거지? <laughs>
너는 알까 시선이 좁혀지기를 누구보다 간절히 원해왔던 내 맘 알 수 없을걸.
깔.
기억할까 처음의 끝은 온전히 날 더 강해지게 해. 네가 내 곁을 지킨다면 길이 사라지기 전에 조금 서둘러줘. 늦지 않을 도착을 믿어 달리고 있으니까.
매일 다 본다.
꿈만 같던 순간 이대로 나 부서진대도 좋아. 그저 같은 하늘 아래 웃고 있어줘. 저 멀리 닿지 않는 세계 그 손에 뻗어 내민다면 이 밤이 길어져도 난 괜찮아. 두려움 따윈 없을 거야. Be my light.
아, 뭔가 쓰리디인 듯 투디인 듯
너는 알까 한 걸음 가까워진 듯 누구보다 담대히 나아왔기에 멈출 수 없어.
되게 신기하다.
쉬어가는 호흡이 길어져 지치게 돼도 힘을 내볼래. 사랑을 의심치 않아. 이유 없이 길거리 위를 걷다가
근데 이대로 진짜 애니메이션 만들어도 되겠어.
문득 네 생각이 만들어진 노래 지금에 부를게. 꿈을 이루는 순간 이대로 난 너의 손에 꼭 잡아.
얘들아, 나 진짜 뭐 안 했어.
그저 같은 미래 내 곁에 있어줘.
내가 진짜 다 해명할 수 있어.
또다시 반복되는 시간 너와 눈을 열고 비춘다면 이 맘을 전해갈 수 있을 거야.
<laughs> 아, 저 영상을 먼저 보고 와서.
널 기다릴게. Into the time 닿고 싶은 곳에 그리운 space 시공간을 통해 뛰어넘은 차원을 놓치지 마라.
어.
Fly again. 한결같은 풍경 속에 너와 그 온기 속 밝은 빛을 끝까지 새겨갈 테니까.
야, 림보소. 예쁘다.
희미해지기 전에 지금 마주쳐줘. 선명하던 시작이 보여.
아니, 로봇 메카 액션 어떻게 한 건데 진짜.
우리 서로를 향해 있으니까. 마주한 그저 그나나를 잊고 싶지가 않아.
살려잇!
좀 더 다가와 내 목소리를.
해킹 타닥.
들어줘. Beyond the shore 멀지 않은 곳 이 세계에 그 손을 뻗어 내민다면 이 밤이 길어져도 새로운 여정을 만난다 해도 너와 함께일 거야. Be my light.
그리고 위에서 위에서 떨어지는 야!
두려움 따윈 없을 거야. Be my light.
와. 뭔가 관련해서 뭔가 관련해서 이런 이 비마라 이 세계관 뭔가 이야기 좀 풀어주면 좋겠다. 이 비 이 Be My Light 이 세계관 이야기.